심쿵의 e커머스 체험기 제사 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쿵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쇼핑몰을 실제로 만들고 운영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시 한번 지금까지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아이템 선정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 불가한 물품, 그리고 승인이나 허가를 필요로 하는 물품을 제외한 돈 되는 모든 물품을 판매해 보겠습니다. 판매 방식은 제조사나 도매업자로부터 상품을 소싱해서 대신 판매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이제 어디서 팔 거냐면 국내 일 위인 쿠팡과 점점 공룡이 되어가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을 해서 판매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제가 하려고 하는 판매 방식을 다른 말로 온라인 위탁 판매라고 합니다. 아직 온라인 위탁 판매에 대해 기본 지식이 없으시다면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위탁 판매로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도 뉴비 입장이라 배우고 싶어서 많은 영상을 봤습니다만 추천하고 싶은 영상보다 비추하고 싶은 영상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특히 얼마를 벌었다 또는 얼마를 벌 수 있다, 영상 제목에 돈 이야기가 나오면 무조건 걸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왜 보지 말라고 말씀드리는지 이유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예, 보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 시간 아깝습니다. 간단하게 위탁 판매를 쉽게 설명드리면 제조업자나 도매업자의 상품을 대신 소비자에게 판매하고 중간 마진을 챙기는 중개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심쿵이 공급자에게 상품 정보를 취득하고 상품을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한 후 소비자가 주문을 하면 공급자에게 상품을 소비자에게 발송하도록 발주를 넣습니다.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주문은 심쿵에게 했지만 실제 물건은 공급자로부터 받게 되는 겁니다. 위탁 판매의 장점을 생각해보면 심쿵은 상품을 보관할 창고도 필요 없고 택배도 관여하지 않아서 배송에 대해서 신경 쓸 거는 주문한 고객의 배송지 주소만 정확히 공급자에게 전달만 하면 됩니다. 즉, 큰 자본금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경쟁자가 많고 리스크가 적은 대신 수입도 적습니다. 불로소득을 꿈꾸신다면 위탁 판매는 하지 마세요. 자, 쿠팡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해서 물건을 팔 거긴 하지만 나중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어느 순간 판매가 안정화되면 자기 전문 쇼핑몰을 만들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물론 제 말을 모두 믿지 마세요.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서 자기만의 전문 쇼핑몰을 만드는 단계까지 못 가고 대부분 망합니다.
다만 꿈이 있고 어차피 갈 길이라고 생각하고 정했다면 그냥 걸어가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공은 자기가 걷고 싶은 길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걷는 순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 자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성공을 유지하기 위해 걸음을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나중에 어차피 직접 쇼핑몰을 만들 거니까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뭐부터 해야 할까요? 바로 작명입니다. 네, 도메인이죠. 도메인이 뭐냐고요? 어렵게 따지지 마세요. 그냥 제일 잘 아시는 네이버닷컴, 예, 구글닷컴 그런 게 도메인입니다. 네. 쇼핑몰 이름과 도메인과 회사 이름이 같다면 마케팅 효과가 커지지 않겠습니까? 마케팅 이야기가 나왔으니 좀 더 생각을 넓혀봅시다. 이메일 주소, 페이스북 아이디, 인스타그램 아이디, 카카오톡 아이디, 트위터 아이디, 유튜버 채널 아이디, 네이버 아이디, 쿠팡 아이디, 십일 번가 아이디, 지마켓 아이디, 티몬 아이디, 위메프 아이디, 각종 사이트들 등등등 이거 싹 다 같은 이름으로 만들어두면 예, 어떠십니까? 좋겠죠? 그래서 도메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 예, 이름 짓는 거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신중하게 잘 지으시기 바랍니다. 그건 그렇고 쇼핑몰 기능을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다 만들려면 서버도 사야 하고 기획도 해야 하고 프로그래밍도 해야, 해야 하고 쇼핑몰 디자인도 해야 하고 생각만 해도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비용이 장난 아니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시작할 때 카페이십사나 고도몰이나 메이크샵 같은 쇼핑몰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쇼핑몰 호스팅이란 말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차를 사지 않고 렌탈해서 타듯이 쇼핑몰을 빌려서 쓰는 겁니다. 쇼핑몰에 필요한 모든 기능을 템플릿으로 만들어두고 판매자들 입맛에 맞게 꾸밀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쇼핑몰 기획이나 프로그래밍이나 디자인을 직접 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공되는 템플릿을 활용해서 최소한의 공수로 쇼핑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다음 시간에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오픈마켓에서 위탁 판매로 쇼핑몰의 기초를 닦고 사입을 해서 규모를 키우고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해서 전문몰을 만든 다음에 소비자와 판매 이력 데이터가 쌓이면 그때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쇼핑몰을 이관하고 글로벌 셀러로 확장해 나간다는 시나리오로 쭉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어때요? 그럴싸하지 않나요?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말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호스팅처럼 똑같은 개념으로 서버를 빌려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알리바바 같은 외국 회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꿈꿔보는 겁니다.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은 쓴 만큼 돈을 내면 된다는 겁니다. 장사가 잘 되면 많이 내고 덜 되면 적게 내는 합리적인 구조입니다.
자, 이제 이름부터 지어봅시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이즈를 이십 년 넘게 써왔기 때문에 후이즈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선호하시는 곳이 따로 있으시면 거기서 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가비아나 카페이십사나 고도몰에서도 가능합니다. 원하는 도메인을 찾았으면 각종 에스엔에스와 메일, 유튜브 등등등 아이디가 중복되는 게 없는지 다 확인해 줍니다. 평생 날 따라다닐 이름인데 컴퓨터 앞에서 편하게 앉아가지고 예, 아이디가 중복되는 게 없는지 찾아보는 이 정도의 노력도 하기 싫으면 굶어야죠. 예, 밥도 먹지 말아야 합니다. 자, 저는, 어, 미리 찾아서 작명을 끝냈습니다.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다음은 사업자를 신청해야겠죠. 국세청 예, 홈택스 사이트로 들어가서 공인인증서, 공인인증서 로그인하시고 어, 신청, 제출, 상단 메뉴에 마우스 가져가면 아래 사업자 등록증 신청 메뉴가 보입니다. 클릭하고 들어가서 신청하고 완료되면 인터넷에서 출력이 가-, 가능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출력해서 신분증과 같이 들고 예, 기업은행을 찾아갑니다. 국민은행이나 농협도 가능합니다. 사업자 통장 만들고 구매안전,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신청을 해서 이용 확인증을 받습니다. 사업자 통장이 만들어지면 별도로 오티피를 줍니다. 발급비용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정부이십사 사이트에 가서 공인인증서 로그인하시고 통신판매업 신고를 신청합니다. 신청서 제출을 완료하고 대기하면 문자로 처리 완료했다고 연락이 옵니다. 그 문자에서 안내해주는 대로 구청을 찾아가면 수수료 만 이천 원 내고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행 사이트에 가-, 들어가서 사업자 공인인증서, 공인인증서도 수수료 사천사백 원 내고 발급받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에 총 들어간 비용은 오티피 발급 수수료 오천 원, 예, 통신판매업 신고증 수수료 만 이천 원, 사업자 공인인증서 사천사백 원, 총 이만 천사백 원이 들었습니다. 빨리 물건 팔아서 이만 천사백 원을 회수하고 싶어지는군요. 이번 시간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어디서 팔 건지 정했고요. 미래에 대한 큰 그림도 상상해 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작명, 이름 짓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쿠팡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기 위한 사업자와 사업자 통장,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 그리고 통신 판매업 신고증까지 완벽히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직접 쿠팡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해서 실제로 상품 등록을 해서 판매를 개시해 보겠습니다. 제 방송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엘에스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